예, 사랑하는 판교와 존경하는 구십삼만 성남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판교 출신 최현백 의원입니다. 저희 민-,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제이백팔십이 회 일 차 정례회 등원 거부를 선언했습니다. 먼저 구십삼만 성남 시민 여러분께 머리 숙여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등원 거부 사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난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성남 시민은 십팔 대 십육이라는 절묘한 성남시의회 구도를 선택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여야가 소통과 협치로 집행부를 감시하고 성남시 발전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라는 성남 시민의 준엄한 명령이었습니다. 박광순 의장과 국민의힘은 이러한 성남 시민의 준엄한 명령을 외면한 채 제구 대 성남시의회 원구성부터 여야 협의 없이 반쪽짜리 본회의를 열어 부의장 날치기로 시작했습니다. 이후 박광순 의장과 국민의힘은 이천이십삼 년도 본예산 심의 시 조례가 강제하고 있는 청년기본소득 예산 편성에 대해 집행부가 동의 의사를 전, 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청년기본소득 예산 편성에 반대하며 준예산 사태를 초래한 바 있습니다. 또한 국민의힘은 준예산 사태 해결을 위해 여야가 합의하고 집행부가 동의한 이천이십삼 년도 본예산을 일방적으로 파기하고 수정예산을 상정하였고, 의회 중립과 균형 있는 의회 운영에 책임이 있는 박광순 의장은 이 안건을 직권상정하였습니다. 지난 사월 임시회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정자교 붕괴 사고 후속 대책으로 불효불급한 예산과 행사성, 축제성 예산을 삭감 또는 축소하여 안전예산 확보를 제안하였고, 이에 여야가 합의하고 집행부가 동의한 이천이십삼 년도 제일 회 추경 예산안을 국민의힘은 또다시 일방적으로 파기하고 수정예산안을 상정하였고, 박광순 의장은 또다시 직권상정하였습니다. 특히나 국민의힘 소속 박광순 의장은 계속되는 직권상정과 상임위를 무시하고 남북교류협력 조례를 기한을 정해 상임위에 회부한 데 이어 청년기본소득 조례를 기한을 정해 상임위에 회부하는 등 성남시의회를 의회 민주주의가 아닌 제왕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민의힘과 박광순 의장의 퇴행적 의회 운영에 반발하여 더불어민주당 협의회가 소통과 협치로 의회 민주주의를 확립하고자 구두와 보도자료를 통해 박광순 의장과 국민의힘의 사과 및 재발 방지를 요구했지만, 박광순 의장과 국민의힘은 묵묵부답 아랑곳하지 않고 국민의힘만의 반쪽짜리 일 차 본회의, 이 차 본회의에 이어 삼 차 본회의를 개회하는 무도함을 보였습니다. 이는 한마디로 웃기지 마라, 까불지 마라. 국민의힘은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대화나 타협 없이 반쪽짜리 의회 운영을 계속할 거야 라고 구십삼만 성남 시민을 향해 선전포고한 것입니다.
존경하는 구십삼만 성남 시민 여러분, 성남시의 민주당 의원들은 성남시 발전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꾀하고 민주당이 추구하는 보편적 가치 실현을 위해 의회에 들어왔습니다. 국민의힘과 박광순 의장 그리고 신상진 시장 등 양치기 소년들의 합창에 장단이나 맞추려고 의회에 들어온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이유로 의회 민주주의를 확립하고 부득이 등원 거부를 통해 민주당의 뜻을 전달하고 의회 앞마당에서 자유토론을 진행하며 저항하, 저항하였다라는 것을 시민 여러분께 보고드립니다. 다음으로 성남시가 유치했다는 세계 태권도 한마당 졸속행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태권도 승급 심사 보는데 흰띠에서 바로 빨간띠 승급 못 봅니다. 노랑, 초록, 파랑띠 등 단계와 절차를 거쳐 빨간띠 승급 심사를 봅니다. 성남시 의회와 성남시도 어떤 사업을 추든 추진하던 절차를 이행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일억 이상의 행사비는 중기 일, 일반적으로 일억 행, 이상의 행사비는 중기 지방재정계획에 반영하여야 하고 삼억 이상은 경기도 승인을 얻습니다. 필요하다면 타당성 조사 등의 정, 절차를 이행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팔억이라는 막대한 시민혈세가 수반되는 세계대회 유치에 대해 성남시의회의 업무보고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 제가 문화복지체육위원회 소속입니다. 성남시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 삼월 이십팔일 성남시의회 후원 승인이라고 나옵니다. 성남시의회 후원 승인은 문화복지체육위원회 업무입니다. 상임위에서 세계 태권도 한마당 성남시의회 후원 승인 관련하여 안건을 다룬 적이 없습니다. 세 번째, 자리 좀 떼주세요. 유치신청서, 유치희망 이행각서, 재정보증서, 사용가능 시설물 현황 및 사용동의서 등 세계 태권도 한마당 유치 관련 서류를 살펴봤습니다. 우선 보시는 바와 같이 유치희망 일자와 대회 날짜가 다릅니다.
예, 일 분 더 주세요.
모든 서류에 날짜가 기입되지 않았고 신상진 시장의 서명도 없습니다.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서류입니다. 네 번째, 성남시 신상진 시장은 성남시 체육 시스템을 붕괴시켰습니다. 성남시 체육회가 엄연히 존재하고 있는데 왜 성남시가 나서서 세계대회를 유치합니까? 이렇게 체육회 패스하고 펑펑 놀리려면 뭐하러 체육회에 연간 수십억 원의 예산을 지원합니까? 무엇보다 심각한 것은 지금껏 의회 보고도 없이 졸속으로 진행하여 세계 태권도 한마당 유치했다고 대회를 한 달 앞두고 시민열세 팔억 원을 편성해놓고 예산 심의가 안 되는 것이 민주당 탓이라는 묘한 뉘앙스로 태권도인들과 시민을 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남의 태권도인들도, 태권도인들도 성남 시민이자 유권자입니다. 왜 저희를 의회로 보냈습니까? 신상진 시장 일 잘하는지 일 제대로 하는지 견제하고 감시하고 성남 발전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라고 의회로 보내신 거 아닙니까?
이번 성남시가 유치했다는 세계 태권도 한마당 따질 것 따지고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그 책임을 반드시 묻겠습니다. 다만 성남의 태권도인들이 우려하시는 국제적 망신 당하지 않도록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앞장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때이른 폭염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